왜냐면 제가 드론으로 여기서 보고 있어가지고 가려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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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네, 네네네네.
아,
자, 꽂습니다.
음,
아, 장관이다, 야 진짜.
와, 와, 진짜 화려하다, 화려해.
와, 장관이다, 장관. 아, 장관이다, 야 진짜.
와, 와, 진짜 화려하다, 화려해.
와, 장관이다, 장관. ADS 3개 평평평 먹고 마그넷
와,
헐, 알았어.
4개 그대로 끌고 간 다음에 터져버리네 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리게이트 하나, ADS 3개인 상황에서 잉 칸델라는 과연, 자, 5개가 수리게이트에 막히게 되고 2개만 요격을 하고 하나는 살아남게 됩니다.
네.
자, 이런 경우 저라면 이렇게 할 겁니다. 위쪽을 뚫어서 연막으로 수리게이트를 비활성화한 뒤 칸델라를 꽂고 ADS 3개 무력화 후 안쪽에 눈을 먼 유저를 잡겠죠.
One OpFor remaining. OpFor eliminated.
근데 아르니 게이트를 비활성화 시켰을 때부터 적이 쏘지 않을까요?
붙이자마자 바로 작동하기 때문에 분명히 몇 개는 터져요.
delay가 없어요, delay가.
뜻은 뭐냐면, 네.
자, 그러면 도로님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럴 때는 그러면 팀원의 도움을 받으면 돼. 자, 여기서 밖에서 쿠킹을 하고 팀원이 섬광탄 하나 던지는 순간 바로 잉을 붙이는 거야. 그러면 대처 못해.
아,
그러면 되잖아.
그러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네. 팀워크가 있으면 못할 게 없죠. 잉이 혼자서 하려 그러면은 근데 이제 들키지. 그게 바로 혼자서 하는 거의 한계인
어,
어,
거지. 그렇지, 그렇지. 자, 도로님이 여기서 바리케이드를 prefire 하는 척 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내가 아루니 게이트가 비활성화 됐을 때 쏴볼게.
뭔가 느낌 이상해 하면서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바리케이드가 깨져버렸네. 근데 여기서 어차피 칸델을 못 박잖아요.
예.
그럼 나도 바리케이드를 깨는 거야. 근데 잉 총소리를 들려주면 안 좋겠지? 그러면 뭐 남이 깼다 치고, 남이 깼다 치고.
거기서 거기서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자, 이렇게 했다가 바로 이렇게 딱 걸쳐주고
어, 어, 그러네.
아,
아,
ADS
이제 두 개, 두 개.
그러면.
2개 무력하고 하나 남았는데 섬광 안에 들어가서 눈 멀었죠. 자, 바리케이드가 만약에 깨져 있는 상황에 ADS 3개와 마그넷이 4개가 대략적으로 깔려있다고 가정을 하고 ADS 3개만 작동하고 마그넷 그대로 있네. 이번에 좀 더 안쪽으로 던져볼게. magnet ADS 작동하면 좀 더 안쪽으로 magnet 2개, ADS 3개, 5개. 이게 그러니까 지금 칸델라를 영상 찍는 용으로 칸델라가 작동하는 요건이 이게 반시계 맞아? 그냥 막 튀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분수처럼 나가다 보니까 뒤쪽으로는 뒤쪽으로 2개 정도가 튀나봐.
모르겠어. 그냥 막,
그러니까 이제 앞쪽에 있는 것만 5개 정도가 앞으로 가는 것 같아. 2개 정도는 뒤로 튀고 5개가 앞으로.
네, 그게 맞는 거.
그거를 좀 의식해서 오른쪽에 붙일게요.
네. 다 먹은 거 아니야
아, 된다.
와,
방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거까지 다 먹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은 거 아니야? 와. 방금 드론으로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네, 봤어. 아니
어, 찍혔
쭉
그냥 좀 늦게
영상.
뻗으니까, 이게 궤적이 쭉 뻗으니까 여기까지 오니까 다 먹네.
보긴 했는데. 예. 와, 대박이다.
여기까지 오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원래는 창문에서 보이니까 그렇게 안 깔긴 하는 건 아는데, 원래는 창문에서 보이니까 그렇게 안 까는 건 아는데 이제 극적인 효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죽는 것까지. 근데 잉 잘 쓴 사람들은 진짜 힘들어.
대박이다. 어, 맞다.
자, 이런 식으로 피킹을 하고 있다.
헤, 헤, 혼자 남았다.
아, 거기 있으면 안 돼. 거기 있으면 내가 이렇게 던지면서 피킹을, 아, 아니다. 아니, 상관없겠다. 어차피 상관없겠다. 상관없겠다.
여기 있어요?
근데 대부분 다 여기서 쏘니까 그냥 여기라고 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에헤, 에헤. 아, 칸델라다.
하나도 안 먹었어 나.
<laughs>
OpFor neutralized.
여기 있어.
Mission successful.
ADS 또 하나만 안 먹었어.
하나 안 먹었어.
근데 아무튼 막아주지 못한다는 거는 티가 났으니까 뭐.
끝?
네, 끝하고 이제.